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지름길경, 지날경, 가벼울경입니다.
자, 이거는 땅이에요. 자, 여기 뭐예요?
개미천.
이게 뭐야?
개미허리천. 개미허리천. 개미허리천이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내천.
이거는 내 천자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물이 시원시 확 흘러가는 그런 내다, 그죠? 물을 가운데 넣는데 가위 짓지 나오는 이거는 또 이 물수를 나타내는데, 이글자를 많이 쓰기 위해서 이게 너무 기니까 줄인 것이 이렇게 줄인 거예요. 이것도 사맥이고 이것도 사맥인데, 이것이 꼭 어떻게 생긴 거예요? 개미허리 같이 생겼거든요. 개미허리 잘록한 거. 그래서 이거를 개미허리 천지라고 합니다. 뜻은 내층과 똑같은 거고요. 그래서 이게 간다는 뜻이고 갖고, 이게 뭐야? 돌순자죠, 그죠? 이렇게. 자, 개미허리 천인데 이게 바로 물이야, 물. 물, 그죠? 물이 이렇게 땅 밑에서 흘러가는 물이야. 그래서 이 공이 왔어요. 이거를 뭐라 한다? 지하수경이다. 땅 밑에 흘러가는 물이 지하수예요. 우리는 지금 현재 수도 요금을 두 가지를 내죠. 상수도 요금과 하수도 요금 내잖아요. 상수도 쓴 만큼 물을 흘러내니까 그것도 돈을 부과하잖아요. 왜? 그걸 정화해야 되니까요. 지금 우리 포항시 같은 경우에도 빗물이 나가는 데는 따로 있고 오폐수 나는 다 따로 있죠.
예.
집에서 내보내는 물, 아, 자명도 돼 있나요?
네.
집에서 내보내는 물은요, 부엌이나 화장실에 나온 물은 그거는 오폐수 그걸 따로 들어가요. 그럼 내 이 물을 부은 만큼 세를 내야 돼요. 내가 서가지고 세수를 했다. 그럼 세수할 때 그 물을 썼잖아요. 바다가 썼다. 버린 것도 값을 줘야 된다. 이 말이야. 상수도값과 하수값이 있대요. 그거는 버리는 거나 거예요. 이거는 지하수는 땅에서 직접 흘러가는 거야. 이것도 어떤 거는 몸을 물같이 조금씩 계속 흘러가는 게 있고, 이거는 제발 술 흘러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하수가. 이걸 보시죠. 한번 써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하고, 자, 3회 갔어요. 이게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하수경. 이거 첫째로, 이 지하수경은 첫째로 멈춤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적게나마 계속 흘러가는 거고, 아, 그러면 세계 활 하는 거야. 이 지하수경은. 막힘이 없단 말이에요. 그걸 꼭 하셔야 돼요. 막힘이 없는 지하수경제예요.
이게 원이거든. 내가 여기서 이걸 건너가려고 하면 제일 가까운 거리가 되겠어?
지름.
이거겠죠. 그죠? 똑바로 가서 가고. 자, 이게 동그라미 원인데 이것이 질러가는 것이다. 그죠? 질러가는 길. 질러가는 길을 세 글자로 뭐랄까? 지름길. 있나요? 지름길. 그래서 이 가는 거잖아. 가는 거. 천천히 걸어서 가지요. 이 경이 와서 멈춤없이 가는 게 이게 바로 뭐야? 지름길이 경자예요. 그러면은 이 원에서 우리가 이걸 두 자를 어떻게 표시합니까?
직선.
똑바로 가는 지름길이다, 그제? 이게 바로 직경 아닙니까? 직경. 그럼 여기서 그게 뭐예요?
반지름.
반지름이지. 그럼 어디서? 반지름을 한자를 어떨까?
반경.
반경. 무슨 반?
반반.
돌아올 반?
아니, 반반.
아, 반반. 반경. 쓰는 거야. 자. 이해갑니까? 이게 직경이에요. 이게 경이다 말이야. 이게 지름길 경이니까. 지금은 안 그래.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경주 그 파리동 노타리에서 대추밭 백약국 그 옆 골목에서 가면은 전부 논이야. 우리 학교는 여기 있고 나는 여기서 하면은 이 논을 길래 길래 이래가면 애들이 한 2,000명 학생들이 아침 일어나 다니고 그냥 겨울에 나면 논 길이 돼버리는 거죠. 여행을 못 가요. 모래 심어놓고 하기 때문에 그죠. 왜? 여기 이리 가야 되는데 이등변 삼각형을 알기 때문에 <laughs> 지름길을 알아서 이렇게 다니는 거야. 그죠? 자, 질려가는 길이 직경이다. 이게 바로 지름길 경이다. 아시죠? 그러면 이게 뭐예요? 수레다, 그죠? 수레에다가 멈춤 없이 빨리 가려면은 이 짐을 많이 실어야 되나, 적게 실어야 되나? 적게 실어야 되겠죠. 무거우면 수레 받기가 힘들게. 이게 바로 가벼울 경이 되는 거죠. 이 경을 가지고 글자가 엄청 많다는 거. 자, 실이 왔어요. 실이 왔어요. 그럼 실은요, 우리 생활에서 실은 제일 많이 쓰인 거 배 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배 짜는 거. 배를 짤 때, 배철을 짤 때, 여기다가 이렇게 실을 걸고, 여기다 걸어놓고, 이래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짜거든요. 그래서 가로로 되는 실은 뭐라 하냐면은 위라고 해요. 이래 되는 거는. 이래 걸어놓은 실은 뭘 한다? 경이를 한단 말이야.
세로로 되는 거는 경이다 말이야. 이 세계 지도가 이랬는데 이쯤 여기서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이 세로 줄을 쭉쭉 가가지고 135번째 되는 것이 어디냐면은 일본 동경이야. 줄이요. 우리나라에 한 127도쯤 되겠죠. 그죠? 이것이 그리니치에서 동쪽으로 세로줄로 근하는 게 바로 이게 동경이다, 이 말이야. 이 동경이란 말이 일본 수도가 동경이라고 해요. 발음이 똑같으니까요. 이상하게 사람들이 혼동이 온다는 거야. 동경 135도 같으면 그 지역이 동경이야. 이 동경이 돼, 이 말이죠. 어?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면 그걸 못 쓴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지도를 보면, 세계 지도를 보면 127도 정도 포항 경 그래 될 거야. 그죠? 135도가 아니고. 이게 세로로 줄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우리는 우리나라 이쪽에 있는데, 요쯤에 있으면은, 여기가 적도인데요. 적도인데, 또 가로로 위로 끄면은 북쪽으로 끄는 거 뭐라 한다? 북이. 남쪽으로 끄면 뭐야? 남이. 우리 북이 35, 6도에 있잖아. 그죠? 그때는 이거는 바로 뭐야? 이 위다, 이 말이야. 이. 가로로 끄는 게. 가로를 우리 한글로 말한다. 시라고 해. 시. 시위라고 해. 세로는, 어?
달경.
날이라 한다. 그죠? 세로로 이렇게 끄는 거를 날이라 한다. 날. 날경이라 하지, 우리가. 경자를. 그래, 시로 끄는 거는 가로로 끄는 것이. 이게 읽어볼까요?
날씨.
이게 날씨야. 이래 막 하는 게 날씨가 되는 거야. 그냥. 날줄과 시줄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거는 시가 위고 경이, 이게 바로 날줄, 날경이 되는 거야. 근데 날경이면 날아다니는 줄 알고, 아이고, 날씨를 경이란다. 이렇게 되는 게. 그러면 내가 길을 갈 때 어떻게 가야 돼? 이래 가야 되겠지. 이래 가면 옆으로 가로. 그죠? 그래서 가로 횡이 있고 또 뭐, 세로 종이 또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는 길을 세로로 가죠. 종으로 가잖아요. 길이 이렇게 생겼잖아. 세로로 어떻게 되어 있는데, 가로로 탁 잘라가 건너가시오. 이게 뭐야? 가로 횡, 딱 끈을 단 해서 단 보도가 되죠. 그죠? 자, 가로를 나타낼 때 가로 횡도 있고, 또 가로 위도 있다, 이 말이야.
어제는 뭐 했어? 경위서네 할 때는 가로 세로 다 있는 거 다 적어내야 돼. 그게 바로 세로 경 가로 위 해서 경위수를 이래 쓰는 거야. 경위를 이래 써야 돼. 경위수. 자, 가로 위 세로 경 날 경 시 위. 꼭 아시고. 자, 요걸 적어요. 자, 이제 그래서 놓고 이게 아마 뜻이 이거보다 더 많은 것들이 없을 거야. 자, 뭘 다스린다. 이게요. 경자가. 그 다음에 또 뭐였냐면은 성경이나 뭐 할 때 경전이 되는 거야. 책이 되는 거야. 이게 경이. 뭐 사서 오경 할 때 바로 그 경. 자, 경영. 거느린다 되고, 다스린다 되고요. 다 읽어볼게요. 경세재민. 후는다면은 다스릴 경, 인간쇠. 제자는 거늘제 또는 구제할제, 백성민. 이 세상을 다스려서 도탄에 빠진 백성들을 구제하는 게 경세재민이. 이거 줄이면 뭐라고?
경제.
이게 경제야. 그죠? 이게 경제라는 거야. 자, 오늘 나오는 글자는요. 이게 바로 뭐라고? 지름길 경자고요. 그 다음요.
날경.
날경이 되고요. 그 다음 가벼울 경.
가벼울.
자, 우리 장진주의 오하마 청금부 호화 장출 환미주 여의 동서 망고순대. 자, 진앙석치 연평락 두주십전 자화나 주인 하위 언소존 경수고치 대원작 있잖아. 경수.
경수.
경수. 모름지기 쫓아가서, 살고자. 술 받아와가지고 우리 같이 먹자. 그 말을 나왔다, 그죠? 예. 그래서 이 경자도, 그때도 또 바로 그런 뜻으로 쓰고요. 지름길이라는 말로 썼단 말이야. 오늘 이게 경영할 경 또는 다스릴 경, 글경, 책경, 그 다음 날경. 이게 아주 중요한 거다. 자, 오늘 이게 무슨 자라고 그랬습니까? 지하수. 꼭 외우셔야 돼요. 지하수경. 지하수는요, 땅 밑에 있는 물이기 때문에 막힘이 없어요. 계속 빠르거나 늦거나 물줄기 따라가지고 계속 하는 게 지하수다. 그래 하시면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